영웅열사와 절대가인 삼견할제 강산 정기를 타고나는디 우리나라 호남 좌도남원부는 동으로 지리산, 서으로 적성강, 산수 정기열이어서 춘향이가 삼겼는디 춘향모 퇴기로서 춘향을 처음 뵐제 꿈 가운데 어떤 선녀 이화두와 두 가지를 양손에 갈라쥐고 하늘로 내려와 도화를 내어주며 이 꽃을 잘 가꾸어 이화접을 붙였으면 오는 양락 좋으리라 하더니 꿈깨 누워 잉태어요 십상만어 딸 하나를 낳았는디 도화는 봄향기라 이름을 봄춘자 향기 향자 춘향이라 지었더라. 일치월장 자라날제 칠세부터 들이키니 정명이 출중하여 사서삼경 예기춘추 시를 풍류 침선방적 모를 것이 바이없고 인물이 비범하여 천상산녀 하강헌 듯 전국지색이 분명하라.